안녕하세요. 오늘도 환승연애 십삼, 십사 화 같이 리뷰 영상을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저번 십이 화에서 X가 두 명이 나오면서 완전 사람들의 반응이 뜨거웠잖아요. 근데 약간 거의 X가 두 명인 거는 진짜 너무 예의가 아닌 것 같다. 그래서 이제 뭐 하차한다 이러시는 분들이 많았는데 그걸 이제 듣고 나서인지 그 이번에는 두 화를 풀어주셨더라고요. 제작진들이. 그게 약간 중도 하차하는 사람들을 막기 위해서 이렇게 두 화를 공개한 건 아닌지 싶은데 무튼 일단은 저는 계속 볼 예정입니다. 그래서 한번 보도록 하시죠.
그래서 좀 그런 의미가 커가지고.
근데 아는 것 같아, 둘이. 오히려 알게 되면, 오히려 알게 되면 백현이 승용을 알아야 되는데 뭔가 분위기가 승용이 백현을 더 알고 좀 신경 쓴 듯한 느낌?
근데 그렇게나 많이 좋아해.
아, 이제 알았어요. 백현이 처음에, 처음부터 X랑 재회할 마음이 일도 없다 이랬잖아요. 그 전에 혹여나 마음이 남아있었어도 이제 X가 한 명이 더 나온다, 승용이 나온다라는 걸 알고서 마음이 그냥 완전 그 있던 마음까지 아예 싹 사라진 것 같은? 그래가지고 이렇게 처음부터 말을 했나 보다. 이제야 뭔가 백현의 마음이 이해가 가. 그쵸? 백현을 괜히 뭐라는 게 아니었어. <laughs> 이해가 된다. 이제야 약간 퍼즐이 맞춰진다. <laughs> 진짜 라면이랑 김치 가져. 아니, 국물을 이렇게 먹여준다고?
내려가.
아,
좀 더 먹어?
돌려주면 안 돼?
<laughs> 대박. 일부러 귀찮게 하네. 대박. 아니, 봐봐. 지금 원규랑 지현도 그렇고 민경이랑 유식도 그렇고 우진이랑 지연도 그렇고 뭔가 좀 잘 얘기를 해보려고 하는데 결론은 다 끝이 안 좋은 거야. 지금 음, 다 끝이 안 좋아.
꼭.
진짜 오빠야.
응, 진짜 너 베스트.
진짜 레전드야.
난 그냥 걔 레전드야.
아니, 왜 이래?
오빠는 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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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 레전드야.
그리고 우진이는 라면을 어? 지금 두 번을 끓여주고 왔다 갔다 지금 몇십 번을 했는데 원규는 뭐 물, 물 마셨으면 물 다 마셨으면 바로 해야지. <laughs> 너무 좋아하는데 원규가?
어때 좀 배고파지지 않아 지금? 그지?
어, 배고파. 아, 스시 먹고
그러면 우진이 X라는 걸 알겠네. 헐, 대박.
그냥 그렇게 하고 나서의 마음은 좀 그냥 더 불편한지 그렇지는 않은지.
대박, 들었구나 다.
제가 원숭이 띠기도 하고 그게 한 마리 한 마리 올라올 때마다 느껴져요. 좀 안락하고 포근하고.
원숭이 띠라는 게 왜 이렇게 웃겨? 대박.
잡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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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았어.
야, 이거 봐. 내가 말했잖아.
그래. 백 퍼센트다.
백 퍼센트야.
야, 어, 깜찍했어.
깍지 꼈어, 깍지 꼈다고, 깍지.
심? 왜 때려요?
아니, 갑자기.
대박. 설렌다.
손이 좀 매워?
미안, 미안.
아니, 유식이 저 웃음이 진짜 찐 웃음인데? 찐 표정인데? 대박.
그러면
응.
아니, 재영이 표정이 너무 웃겨. 재영이, 이게 무슨, 이건 또 무슨 기류지? 약간. 아, 지, 재영은 진짜 어딜 가든 약간. 아, 나 너무 웃긴다. 어떡하지?
나는 쇼핑 이런 거 좋아하지.
왜, 왜?
뭐를?
뭔가?
내가 그만 좋아해.
아, 진짜 오천중이다, 진짜. 재영 오천중이야.
좀 많이 시키긴 했. 우리 오붓하게 데이트하고 있어?
어?
화장실?
아, 재영이 어떡해.
그럼 원래 좀 먼저 조금 더 뭐.
재영이 불쌍해.
아, 진짜? 응. 아,
아, 나 진짜
헐, X 공개?
잠깐만.
대박. 아니, X 공개도 궁금은 하긴 한데, 이 반응들이. 근데 이제는 현지가 X가 두 명이라는 거에 있어서 참가자들의 반응과 그리고 백현과 승용의 반응이 진짜 나 너무 궁금해. 왜냐면 지금까지 환승연애에서 X 두 명은 아예 없었잖아요. 진짜 어떤 반응을 보일지 너무 궁금해. 근데 현지가 이렇게 말 안 하는 걸 봐서는 많은 거 같잖아요? 왜냐면 그거 아니면은 진짜 그 이 X 두 명한테 예의가 너무 아니니까 동의는 하고 나왔을 것 같고.
제니 그 누구야?
누구다?
누구야 누구야?
아.
어, 신발.
지연이야, 지연 어떡해.
아. 저 신발. 저 신발에 저 셔츠 누구야? 어, 누구지?
내 ex 누구야? 누구야?
아니, 현지면 두 명이 동시에 공개되는 거 뭐야? 아, 맞아. 승용.
아, 멋있다. 누구야?
아니면 아, 알았나 보다. 그러니까 승용이 가만히 있지. 아니야? 현지가 대박인데.
제 알고 있었습니다. 어.
이미 알고 있었어.
그러니까 과거 사람은 미래의 사람을 알기 힘들 수 왜?
얘 너무 미치겠다.
헐, 어떡하냐? 백현 알아. 백현 알지.
아, 이제다.
아, 진짜 미쳤다.
와, 심장이 너무 뛰는데요?
이거 어떡해? 미쳤다, 진짜.
심장이 너무 뛰어 지금. 어떡해.
형님은 몇이지? 왜냐면 아, 없으니까.
근데 없잖아.
아.
누굴까?
미치겠다, 진짜 어떡해? 백현은 알아. 지금 표정이. 어떡해. 진짜 참가자들 모르잖아. 어떡해, 미쳤다, 어떡해.
스크린 찍고 들어오는 거야?
와, 진짜 이거 반응 어쩔까?
와.
나 지금 소름 끼쳐.
와. 헐.
음, 어. 퇴소했을 것 같은데요?
아, 그니까.
안 그래도 낯가리고 수줍음 많은 친구인데 진짜 신경 쓸 거 많고 스트레스 많이 받았겠다.
진짜 나 퇴소해.
얼마나.
유심히 보시더라고요.
그럼,
먼저 말도 붙이고 사실 그런 성격이 아닌데.
그럼 그 전에 백현한테 아예 알려주질 않은 거야?
그래서 현지 X구나라고 생각을 했어요.
응? 응? 아니, 어떡해? 아니, 아무리 직감적이라 해도 나는, 아니, 이건 못 알아차릴 것 같은데. 어떻게 X가 두 명이 들어온다는 아이디어는, 그런 생각은 하기 쉽지 않을 뿐더러, 이게 현지라고, 아니, 나는 못 알아차렸을 것 같은데. 응? 이거를 진짜 사전에 말을 안 해줬다고? 그럼 진짜, 진짜 오버한 것 같은데? 아, 그래서였구나. 아, 그 누군지는 몰랐고. 근데 승용은 알고 있었고, 백현을. 근데 백현도 알지 않았을까? 약간 염탐하지 않았을까? 한 번씩은 다들 염탐을 하니까.
그게 제 나름의 flirting이었긴 그냥 이 사람한테 관심을 받고 싶은데 먼저 이렇게 좀 적극적으로 할 용기가 없으니까 좀 많이
근데 뭔지 알아? 아니, 근데 소심한 것, 소심한 거에 비해 엄청 장난기 많으신 것 같던데? 첫날 입주한 것부터 보면.
깔깔대면서 불었던 것 같아요. 때문에 그 제가 제일 많이 웃었던 건 그 만남의 일 년 반.
아, 승용 너무 귀여워.
그, 그 감정도 처음 느껴보는 감정이었어.
당연하지.
뭔가 질투인가?
아, 질투는 아닌 것 같은데 화가 나나?
아, 너무 화가 나.
화가 나는 것도 아닌데 그렇다고 짜증이 나는 것도 아니고 이 감정은 도대체 뭐지?
아니, 화가 날 것 같은데. 뭔가 짜증 그냥 다 섞여 있어.
뭐 이런 생각들을 했던 것 같아요.
보통의 상황에서 마주칠 수 있는 그런 건 아니니까.
아, 와,
와, 진짜 어떡해? 이제 이 분위기 어떨, 어쩔 거야?
야, 그럼 열네.
나 언니가 집에 가고 싶다고 한 이유를 알.
그러니까 X가 공개돼서 어색한 게 아니라 지금 X가 두 명인 거에 이제 다들 이제 꽂힌 거지. 당연하지. 이게 와, 진짜 이건 너무 이, 이건 너무 있을 수 없는 일이니까. 다들 이제 <laughs> 봐봐, 승영도 이제 사람들 얼굴 못 쳐다본다. 현지도 그렇고.
이제 알겠어.
아, 나 근데 좀 궁금한 게 몰랐어? 아, 진짜.
알았나 본데?
누군지 몰랐던 게 아니고?
어?
누군지, 누군지 몰랐지. 그게 왜 궁금한데?
아니, 몰랐다길래.
그걸 뭐 어떻게 말해?
어?
뭘 좀 먹을까? 저기 앉아서.
어떡해.
어.
모르고 둘이 나왔다고? 난 알고 나오고?
와, 진짜 이거 어떡하냐? 너무 껄끄러워. 그러니까 현지는 다른 사람 다 지켜보는데 자기가 남자들 둘 동의 없이 자기가 내보낸 거 알면은 자기 이미지가 어, 좋지 않으니까 동의하에 만났다, 나오기로 했다, 이거를 말을 이제 X들이 해줬으면 좋겠는 건데 이제 백현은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말을 해야 되는지 모르, 어, 몰랐어 이렇게 되니까 와, 진짜 너무 상황이 진짜 완전 파국인데?
모르세냐?
그러니까 그러니까 참가자들도 지금 너무 이게 약간 상황이 껄끄러워지니까 다른 얘기로 돌리지. 와, 대박.
화이팅 하자.
<laughs> 또 파이팅을 해.
아, 화이팅해. 화이팅 하자.
아, 진짜 이게 뭐 하는 거야?
와, 진짜 대박이다.
어.
와.
아, 진짜 미치겠.
진짜 중재를 하죠. 하러 왔는데 뭔가 든든하더라고요. 해봅시다. 근데 형이 그렇게 행동해줘서 실제로. 아, 그러면은 우리는 우리 둘이 합의하는 건가?
지목할 거면
와, 근데 진짜 대박이다. 진짜 이게 X가 두 명인 게 이 참가자들한테도 이게 말이 안 된다니까? 진짜 너무 저 지금 손에 땀 났어요, 지금. 와, 보는 내가 긴장을 하게 만드네.
아무튼 진짜 역대급이긴 여러모로 역대급이긴 하다. 역대급. 일단 여기서 영상은 마무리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그냥 일단 현지가 제일 대단함. 어떻게 X 두 명을 어, 같이 나올 생각을 했을까. 근데 너무 대단하다 여러모로. 일단은 그럼 다음 영상에서 보도록 하죠. 안녕!